본 리뷰는 viltrox EF-M2 II를 Panasonic GH1, 캐논 EF 2470L과 함께 사용해보고 만든 영상입니다. 사용한 장비들을 감안하였을 때 제 리뷰가 viltrox EF-M2 II의 성능을 대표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이 점 참고하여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 생각과 카더라 그리고 추측이 난무하는 리뷰, 조용훈의
내카추리.
안녕하세요, 조용훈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장비는 빌트록스의 AF 마운트 어댑터 EF-M2 II입니다. 근데 이거 뭐라고 읽어야 되냐? EFM22? EFM2 Mark 2? 뭐 어쨌든 로마자 2입니다. 네, EFM2 II라고 읽을게요. 이 장비는 뭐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모르시는 분도 있으려나? 마이크로 포서즈 바디에 캐논 EF mount 렌즈를 물려 쓸 수 있게 해주는 장비입니다. 근데 이런 장비가 이것만 있는 건 아니고요. 메타본즈의 스피드 부스터 울트라라는 장비와 맥락을 함께 하는데요. 가격이 상당히 비쌉니다. 그런데 비싸다라는 의미가 상대적이어서 어떻게 와닿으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 입장에서는 그렇게 싸지 않은 장비더라고요. 그런데 viltrox EF-M2 II 컨버터 같은 경우에는 현재 20만원 초반대의 가격이 형성돼 있어요. 그런데 저는 해외 직구를 통해서 더 좋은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2007년 무렵부터 사진을 취미로 하고 있는데요. 우선 필름 바디 니콘 F801S, 캐논 EOS 1NHS, 그러다가 DSLR로 넘어가서 니콘 D50, 후지 S2 프로, 니콘 D1X 이렇게 사용하다가 동영상에 관심이 생겨서 파나소닉 루믹스 GH1을 구매하게 됩니다. 그때 캐논 수동 렌즈와 컨버터를 함께 파시는 분의 물건을 구매하게 됐는데요. 그때 알게 됐습니다. 아, 바디와 렌즈의 mount가 달라도 구동이 가능하구나. 그래서 그걸 이종교배라고 부른다는 사실도 그때 알게 됐습니다. 저는 바디가 여러 개니까 렌즈도 여러 개 있겠죠. 니콘 24.2, 토키나 1935 니콘 F mount, 탐론 2875 니콘 mount, 캐논 수동 50mm, 캐논 EFS 1855 개조 번들, 캐논 85.8, 캐논 EF 2470L, 그리고 파나소닉 G렌즈 1442 렌즈 이렇게 가지고 다양하게 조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정을 아시는 주변 분들 중에서는 다 팔고 한 방으로 몰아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그럴 생각이 없습니다. 왜냐면 저는 기계를 사랑하니까요.
내카추리.
그래서 GH1에다가 컨버터를 사용해서 다양한 렌즈를 조합해서 재미있게 촬영을 하다가 뭔가 중요한 어려운 점이 하나 있었는데요. 여러분 셀프 영상을 주로 찍으시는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수동 포커스로 셀프 영상 찍는 거 진짜 어려운 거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나만 그런가? 그래서 그러던 찰나에 AF를 지원하는 viltrox EF-M2 II의 존재를 알게 됐습니다. 이걸 사용하면 제가 좋아하는 캐논 렌즈를 GH1에다 물려서 동영상을 AF로 촬영할 수 있겠다. 그리고 저는 캐논 렌즈 중에서도 이 EF2470 렌즈에 대한 환상이 좀 많았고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됐는데요. 뭐 지금도 참 잘 쓰고 있는 렌즈인데 이 렌즈를 AF를 돌리면서 GH1에서 잘 쓸 수 있겠다. 네, 기대가 참 컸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네, 구게르과 GH1 그리고 viltrox EF-M2 II unboxing 영상 함께 보시죠. 조용훈의
내카추리.
네, EF2 Micro Four Thirds mount. 네, EF2 마이크로포. 네, EF2. 네, EF2 마이크로 슈퍼. 네, EF2 Micro Four Thirds AF mount 어댑터 빌트록스 보고도 안 되네. 네, EF2 Micro Four Thirds AF mount 어댑터 viltrox EF-M2 II 테스트를 이리저리 해봤는데요. 일단은 구게르과 GH1이 어우러진 네, 묘한 색감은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참 좋았는데 AF 어댑터인데 AF가 너무 안됩니다. 네. 오토포커스가 너무 안돼요. 네. 정말 어떻게 해도 잘 안됩니다. 반셔터를 누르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네, wobbling 현상이라고 하죠. 그렇게 해서 초점을 맞추면서 계속 신나게 움직이다가 결국에는 안 맞는 초점으로 초점이 흐려져 버려요. 네. 뭐 구계륵은 full frame 렌즈고, 그리고 GH1이 가지고 있는 contrast AF 자체가 wobbling이 심한 거는 뭐 미리 뭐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는데요. 뭐 지금도 가끔씩 wobbling이 계속 생기니까요. 네. 그래도 이렇게 10번에서 9이 안 맞을 줄은 몰랐습니다. 일단 동영상에서는 초점을 자동으로 잡으면서 촬영하는 게 거의 불가능했고요. 그래도 사진 찍을 때는 바디 뒷면에 AF lock 버튼을 누르고 그 다음에 사진을 찍으면 초점이 맞는 사진을 얻을 수는 있는데 이것도 많은 확률로 초점이 안 맞더라고요. 개인적으로 기대가 컸던 만큼 속상한 마음도 컸습니다. 거기다가 여러분 해외 직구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거의 한 40일 정도 걸리잖아요. 그랬는데 이번에는 또 배송에 문제가 생겨서 저는 2달 걸렸어요. 그래서 너무 속상했습니다, 사실. 그런데 이래저래 정보를 입수하다가 알게 된 사실인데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면 상당 부분 개선이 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펌웨어 업데이트를 진행해봤습니다. 펌웨어 업데이트는 그렇게 까다롭지 않습니다. 윈도우 환경에서 가능하고요. 빌트록스 홈페이지에 가셔서 해당 제품의 펌웨어를 찾아서 다운받으시고 이 어댑터 본체 측면에 있는 USB에 안드로이드 5핀 단자를 꼽아서 컴퓨터에 꽂으신 뒤에 다운받은 펌웨어 파일을 mount된 어댑터에 드래그 해주시고 수초간 기다렸다가 unmount 해주시면 끝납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펌웨어를 진행하다가 사이트를 구경하면서 <laughs> 알게 된 새로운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viltrox EF-M2 II mount는 구계륵 렌즈를 정식으로 지원하지 않습니다. 검색을 제대로 안 한 제 잘못이겠죠. 네. 너무 성급했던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고선 테스트를 다시 해봤는데요. 상당 부분 개선이 됐어요. 네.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믿고 쓸 정도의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결국 저한테는 새로운 계륵이 하나 더 생긴 셈이죠. <laughs>
내카추리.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저는 이 어댑터가 잘못됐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 게 GH1 자체에도 wobbling이 있고 컨버터에서 정식으로 지원하지 않는 렌즈를 썼으니까 어찌 보면 예정되어 있는 결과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잘 아시는 분들은 아마 영상 첫머리부터 예상하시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그래도 뭐 예상만 하시고 또 진짜 어떻게 됐는지 궁금하셨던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또 저처럼 생각하셔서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네. 그런데 여러분, 네, 결과는 이렇습니다. <laughs>
내카추리.
그래도 계속 사용하면서 분명한 장점은 한 가지 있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이종교배가 주는 매력, 그리고 이 어댑터는 0.71 배율의 컨버터이기도 해요. 화각과 더불어서 렌즈의 밝기도 더 밝아집니다. 3평 정도의 제 작업실에서 이종교배로 영상을 찍으면 화각이 안 나와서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 컨버터를 사용해서 9기력에서 24mm로 영상을 찍으면 화각도 잘 나오고 그리고 또 f2.0의 밝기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요. <laughs>
내카추리.
네, EF2 마이크로 포서즈 0.71 배율의 AF mount 컨버터 viltrox EF-M2 II. 네, 정리를 하자면 지원되는 렌즈를 잘 살펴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구매를 하셨으면 펌웨어 업데이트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매번 정확하고 빠른 AF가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어울리지 않는 어댑터인 것 같고요. 구형 바디에서 사용하는 것은 비추입니다.
내카추리.
그래도 이 어댑터가 지원하는 캐논 렌즈군을 가지고 계시면서 이종교배의 매력과 더불어서 화각과 밝기의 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인내심을 가지고 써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그걸 위해서 20만 원을 투자한다는 게 그건 각자 잘 생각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장비라는 게 오래 두고 잘 쓰면서 손에 잘 익히면 더 좋은 결과물을 줄 때가 있잖아요. 네, 그때를 기대하면서 저는 계속 잘 사용해 보겠습니다. 사용하면서 또 좋은 결과들 그리고 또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영상을 통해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생각과 카더라 그리고 추측이 난무하는 리뷰 조용훈의
내카추리.
네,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요. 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
어쩔 수 없는 것 같다. 어쩔 수 없는 것 같다. 어쩔 수 없는 것 같다. 어쩔 수 없는 것 같다.